안녕하세요 여러분, 보여줄게 장바구니의 엄현경입니다. 제가 지금 기초 케어를 하려다가 문득 이 제품을 우리 보여줄게 장바구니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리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그 전에 여러분, 저 요즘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. 왜냐면요, 최근에 야, 너 진짜 많이 예뻐졌다 이런 말 진짜 많이 듣고 있거든요. 어때요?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예뻐진 것 같나요? <laughs> 아니, 샵에서도 메이크업을 받으면서 이 피부 탄력이 좋아진 것 같다는 이야기를 엄청 많이 듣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무한 칭찬 듣게 해준 비밀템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제 미모 칭찬 듣게 해주는 제품은 바로 이 에스테리브 주름개선 전문 앰플입니다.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이제 피부 관리를 하러 샵에 갔다가 추천을 받은 앰플인데요. 처음에는 앰플이 거기서 거기겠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제품은 진짜 그런 생각을 싹 사라지게 해주더라고요. 아니 여러분들, 이 피부과 리프팅 시술 아시죠? 이 주름 개선에는 리프팅이 최고라는 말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근데 이 앰플이 피부과 리프팅 시술 효과를 무려 99%나 구현했다고 해요. 그 비결이 뭐냐고요? 바로 이 유명한 연어주사의 PDRN 성분입니다. 연어주사라고 한 번씩 다 들어보셨죠? 이 피부 탄력 개선과 볼륨감에 좋다는 피부과 시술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연어주사의 주성분이 되는 게 PDRN이라고 해요. 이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DNA 성분이 바로 이 PDRN인데요. 이 피부과에서 주사로만 맞을 수 있던 PDRN 성분을 이제는 집에서 간편하게 바를 수 있는 이 앰플로 만나보실 수 있는 거죠. 아니 진짜 피부과 갈 시간도 없고 약간 따끔한 주사도 싫은 저 같은 사람한테 진짜 딱이거든요. 먼저 이 앰플의 제형을 보여드리면요. 이렇게 살짝 흐르는 제형인데요. 손등에 발라봤을 때도 좀 쫀쫀하면서도 뭔가 탱탱한 느낌을 줘요. 여러분, 그 유명하고 비싸다는 EGF 아시죠? 이 피부 탄력과 재생을 돕는 성분이 EGF인데요. 이 EGF가 피부 표면을 케어하는 거라면 FGF는 더 깊은 피부 진피층을 케어한다고 해요. 이 둘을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가 더욱 올라가겠죠? 여기다가 보다 더 피부 개선에 도움을 주는 TGF, IGF까지 이 네 가지 성분이 최적의 배합으로 구성돼 이 앰플 안에 들어가 있어서 피부 속부터 탄탄하게 탄력이 차오르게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.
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런 제품에 관심이 정말 많으시니까 아, 이거 진짜 효과 있어요? 약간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미리 이 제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니 실제로 임상시험 결과가 굉장히 놀랍더라고요. 아니, 단 2주 만에 이 팔자주름이 무려 132%나 개선되고 이 눈가주름은 114%, 피부 탄력은 101%까지 개선 효과를 보였다고 해요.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? 아니, 해외에서도 일명 2주 앰플로 알려지면서 SNS에서 에스테리브 주름 앰플 2주 챌린지 영상이 유행하기도 했대요. 아니, 해외에서는 이런 피부 케어 제품 성분에 꽤 민감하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챌린지가 유행할 정도라면 제가 이 제품을 안 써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 꿀템 소개하다 보니 좀 말이 길어졌는데 직접 사용하는 모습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스포이드 형태라 바르기도 편해요. 이렇게 손에 적당량을 덜어서 얼굴에 부드럽게 펴 바르면 이렇게 톡톡톡 가볍게 두드려서 흡수시켜주면 돼요. 보시면 바로 뽀송하게 마무리되죠. 이 주름 케어 제품이라고 하면 되게 묵직할 것 같고 끈적일 것 같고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이건 전혀 그런 거 없이 뽀송하게 마무리돼서 너무 좋더라고요. 여기 수분감, 이 수분감 느껴지시죠? 이 제품은 이렇게 뽀송하면서도 수분감이 넘쳐서 화잘먹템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요즘 화장이 잘 먹지 않고 뜬다는 분들은 그렇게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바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 앰플은 자극이 거의 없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. 보통 이 주름개선 혹은 안티에이징 화장품 하면 레티놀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 레티놀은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어서 효과는 좋은데 매일 바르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이 에스테리브 주름개선 전문 앰플은 레티놀과 똑같은 효과를 주지만 훨씬 안정적인 바쿠치올 성분이 들어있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어요. 이 피부 저자극 테스트 인증까지 완료했다니까 피부 자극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그런 걱정 싹 잊으시고 그냥 주름개선, 동안 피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정말 요 작은 한 병에 PDRN에 4GF 그리고 이 바쿠치올까지 주름 개선에 좋다는 성분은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찾아보니까 또 한 번 놀랐던 점이 있는데요. 실제로 피부과에서 고객 케어용으로 사용하기도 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약국에서도 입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. 심지어 오전 10시에 입고되면 2시간 뒤에 품절되는 아주 핫템으로 알려지기도 해서 오픈런까지 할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.
저뿐만 아니라 많은 유명인들 관리템으로 이미 입소문이 자자한 만큼 아는 사람은 다 안다는 요 에스테리브 주름개선 전문 앰플. 여러분들도 이 제품으로 동안 피부로 거듭나고 저처럼 매일 예뻐졌다는 칭찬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요 꿀템 장바구니에 쏙쏙 담아 예뻐지시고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확신의 꿀템을 들고 찾아뵐게요. 지금까지 엄현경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